안녕하세요. 충주부동산TV입니다. 이번에는 이제 요 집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집이 너무나 멋있습니다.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요소 요소에 모든 것을 잘 갖춰놨고, 또 그 필요한 거 이런 것들도 다 만들어 놨고, 집 내부 외부 너무 이쁘게 잘 가꿔진 집인데요. 집 자체 건축 면적도 크고 텃밭도 아주 좋습니다. 충주 신니면에 있는 집이고요. 여기에 땅이 197.5평이고 건물 면적은 53평이고요. 경량 철골조 주택인데, 이 집이 이제 내진 설계까지 돼 있는 집이랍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은 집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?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내진 설계까지 완벽하게 돼 있는 그런 집이다. 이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2022년 7월에 지은 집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, 기름 보일러, 상수도 사용합니다. 신니면 아마 3분 내외 그 정도 거리 될 거고, 서충주 IC 아마 한 10분 내외 거리 될 거예요. 충주 시내 아마 한 25분 내외 정도 거리 될 거고요. 집 자체가 보시다시피 이제 요 위에서 약간 위쪽에서 내려다 보니까 집 자체가 이렇게 보이죠. 텃밭과 이런 것들이 너무 잘 가꾸어져 있고, 요 주변에 보면은 이웃집들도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. 너무 산속에 혼자 있으면은 그것도 별론데, 여기는 이제 적당히 떨어져 있고, 요 지역 자체가 그런 작은 전원 마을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그래서 전부 다 외지인들 오셔서 이렇게 재밌게 살고 있는 곳이다 보면 되고, 요 지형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. 산이 있고 이제 산 아래쪽으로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돼 있는데, 여기가 아주 전망이 너무 좋은 지역이에요. 이 앞쪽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이렇게 보이죠. 산이 이렇게 야산들도 있고, 근데 멀리 큰 산 있고 아래쪽에 야산들이 있는데 앞쪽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제 산이고 뒤쪽도 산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산 아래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또 멋있는 전망 이런 거 구경하면서 시골 생활하기 아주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집 자체 보시다시피 집 지은 지가 아주 오래된 그런 집도 아니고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집에 마당, 정원, 텃밭 너무 잘 갖춰져 있고요. 이 옆에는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뒤쪽으로 산책로가 있답니다. 그래서 요 산을 따라서 산 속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즐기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집 아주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집이 단층이면서도 이렇게 건축 면적이 좀 커요. 그래서 내부가 좀 공간이 넓어서 아주 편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진 집인데, 또 전망도 아주 또한 굉장히 좋은 그런 집입니다.
일단 앞에 보면은 이제 진입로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 단독 진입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주인 차 있고 그 앞에 제 차 있고, 그래서 이제 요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고, 요 앞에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집들이 좀 여러 채 보이죠? 이제 그 전원 마을이라고 보면 되는데, 요 안에 이제 보시다시피 전부 다 이렇게 아주 멋있는 그런 좋은 집들 짓고 오셔서 외지인들 오셔서 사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뒤쪽에 산이 있고 산 아래쪽으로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이 아래쪽 전망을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. 마을 자체가 워낙 그 전망 좋고 또 햇빛도 아주 잘 드는 그런 그 입지 조건 좋은 데 있기 때문에 살기는 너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외지인들끼리 오셔서 살기 때문에 더더욱 마음 맞는 사람끼리 살 수 있지 않나 싶고요. 요 앞에 이제 큰 도로가 있는데, 큰 도로에서 여기 이제 아주 가깝습니다. 편하게 진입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이 앞쪽을 보면은 이제 저기 멀리 산도 보이고 보이는데, 이제 요 바로 조금만 나가면은 신니면 소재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조금 나가면 북충주 IC가 있어서 수도권 접근하기 좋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충북 충주다 보니까 지리적으로 이제 전국 어디를 가든지 간에 좀 접근하기 쉽게 잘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집은 이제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주인께서 집을 너무나 잘 가꾸셨는데, 집 이렇게 가꾸는 것도 아주 재주가 있어야 됩니다. 그냥 가꾸기는 좀 어렵고 집 자체를 가꾸는 그런 솜씨가 있는 분이 하셔야지 이렇게 잘 가꿀 수 있고, 또 이거 관리하는 것도요 아주 관리를 잘 하셨어요. 이 우측에 보면은 이제 하얀색 펜스 쳐져 있고, 요 앞에 마당에는 이렇게 이제 잔디 마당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잔디 마당 이제 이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집이 있죠. 집 자체도 보면은 그 좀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그런 부분을 좀 세심하게 신경을 써서 이렇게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. 일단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. 요 왼쪽에는 이제 여기는 작은 화단이죠. 여기 이렇게 작은 화단을 만드셨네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요 장미를 심으셨어요. 그래서 요 우측에는 작은 라일락 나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요쪽에 아주 작은 화단에다가 이쁘게 꽃나무를 심었는데, 요게 이제 꽃이 잘 피는 계절에는 아주 이쁘겠죠. 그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집 왼쪽 옆에도 요 울타리 이렇게 잘 쳐져 있고, 요 울타리 사이에도 보면은 바닥은 이렇게 잔디를 아주 잘 깔아서 잘 키우셨는데, 잔디 상태도 보면은 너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잔디가 아주 잘 자라 있어요.
그리고 이제 요 나무, 요러저러한 그런 조경나무 이런 것들도 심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 화분에다가 심은 거, 저것도 이제 블루베리 같기도 하고요. 저렇게 해서 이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니까 아주 깨끗하게 관리도 잘 되게 이렇게 해서 잘 심으셨어요. 그리고 이제 우측을 보면은 요쪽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 그 집 앞쪽에 이렇게 그 화단처럼 이렇게 옆으로 길게 만드셨는데, 여기에도 보면은 그 온갖 꽃과 여러 저러한 이제 나무들 이런 걸 심으셨는데, 지금은 이제 좀 늦가을이죠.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대부분 낙엽이 져서 없긴 한데, 지금 여기는 이제 국화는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화단 아주 잘 갖고 왔고, 화단 요 아래쪽도 보면은 이제 요게 그 조경석을 갖다가 일자로 이렇게 놓으셨죠. 예, 요 이제 조경석을 갖다가 일반 시멘트로 하는 것보다 이런 이제 조경석을 쓰면은 좀 더 이쁩니다. 그렇게 돼 있고, 넓은 잔디마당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 옆을 좀 보면은 여기는 이제 텃밭 구간인데요. 요 텃밭 앞에 보면은 이제 요 포도 덩굴 있네요. 요 포도 덩굴 두 덩굴 있는데, 이 포도 덩굴도 너무 이쁘게 <laughs> 잘 만드셨어요. 요 포도 덩굴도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이렇게 키우기도 하는데, 아유, 사장님께서 너무너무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. 포도를 따먹는 재미도 있지만 또 이쁜 포도 덩굴을 구경하는 그런 재미도 있게 굉장히 잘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이쪽 이제 텃밭 부분인데요. 이 텃밭도 보시다시피 그 텃밭 이제 텃밭 이렇게 흙이 있는 부분이 있고, 흙 중간에 이제 요 민골이라 그러죠. 여기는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으셨어요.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이게 이제 이 보도블록을 깔아놔야 그냥 흙을 밟으면은 이제 밭에 이제 그 밭을 밟으면 신발에 흙이 묻어서 다닐 때 이제 잔디마당 아니면은 뭐 집 안에 들어가고 이럴 때 흙이 묻어 다닐 수 있는데, 여기는 흙을 안 밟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중간은 이렇게 블럭을 깔았죠. 아주 아주 잘해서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갖고 놓으셨고, 요 앞에 있는 거는 요거는 사과나무 같은데, 요게 또 밭 중간중간에 보면은 과일나무, 이런 저러한 유실수들 이런 것들도 아주 잘 만들어 주셨고요. 여기는 이제 요 하우스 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으셨는데, 요것도 아마 요게 맞춰서 어떤 식물을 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게 돼 있고, 저 앞에 보면은 앞쪽에는 보면은 이제 버섯도 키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버섯 키우시려고 그 참나무 갖다가 이렇게 세워 놓으셔서 종균 놓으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앞에는 여기는 이제 산이죠.
바로 옆에 이제 이렇게 산들이 있으면은 이제 산에서 주는 그런 이제 맑은 공기, 이제 이런 그런 혜택이 있고, 또 그 여름에 더울 때 이럴 때도 이제 좀 더 청량함을 느낄 수 있게, 그렇게 되고요. 이 지금 요 앞에 산하고 요 이제 안전하게 흙 같은 거 안 흘러내리게 요 경사면에다가 이렇게 그 식생블럭 싸서 이렇게 잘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쓸 수 있게 잘 해놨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 자세히 보면은 저 상단에 이제 법면 부분이 있는데, 저 법면 부분에도 이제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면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뭐 도라지나 이런 그 유실수, 과실수, 나무 이런 것들을 아주 많이 심으셨다 그래요. 지금 눈으로 보기에도 이제 여러 그루 보이는데, 저런 거 하나하나 이제 채취해서 먹으면은 그 재미가 우리 시골 생활하는데 큰 재미를 주지 않을까 싶고요. 요쪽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. 여기는 요 보니까, 이거 요 장독도 이렇게 지하에다 묻으셨네요. 옛날에는 이렇게 파서 묻고 이랬는데 지하 장독도 묻어놓은 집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요 텃밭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잘 돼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텃밭에 보면은 이제 요 흙, 그 토질도 아주 좋습니다. 텃밭 가꾸기에 제일 좋은 그런 이제 마사토 토질 가지고 있고, 가꾸기도 좋고 또 농사도 잘 되고 굉장히 잘 쓰기 편하고요. 여기는 아직도 이제 파랗게 이제 파가 있네요. 그리고 요 이제 요 옆 부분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이렇게 들마루 있고요. 친구들 오면은 밖에서 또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고, 그 대화도 나눌 수 있는 이런 이제 넓은 들마루도 하나 만들어 놓으셨고, 또 저 앞쪽에는 장작도 있고 있는데, 여기 들마루 바로 옆에 이제 이렇게 그 외부 수도가도 만들어 놓으셨어요. 단순히 이제 이렇게 수도 꼭지만 빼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시멘트로 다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 놨죠. 그렇게 해서 쓰고 있고, 요 수도 꼭지가 여기에 있는 이 들마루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. 여기서 어떤 요리해 드시거나 아니면은 이따가 뭐 손발 씻고 싶을 때 바로 옆에서 씻을 수 있게 이렇게 잘 돼 있고, 천장 또한 이렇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어느 때든지 이제 그런 걸 다 가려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런 바람 불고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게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소 하나하나 설치 하나하나 전부 다 그 신경 써서 아주 그 필요한 것들을 굉장히 잘 다 갖춰 놓으셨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런 그 상태가 전부 다 아주 관리를 너무 잘 하셨어요. 요 왼쪽에는 이제 여기는 그 뒤쪽에 보면 장독대 있고, 이제 꽃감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. 그리고 요 뒤쪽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가마솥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네, 무쇠솥 안 쳐져 있고 굴뚝 또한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이쁘게 아주 잘 빼놓으셨네요. 이렇게 돼 있고 요 옆에는 이제 참나무 장작 있습니다. 여기 참나무 장작 있고요. 집 자체가 어느 한 부분 나쁜 게 보이지 않고 전부 다 아주 거의 완벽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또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제 반대편을 가서 이제 현관 입구 들어가서 집 내부도 한번 보고 그렇게 할게요. 이 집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이 집 앞에 여기 앞쪽에 이제 데크인데요. 여기 데크에 보면은 천장에 이렇게 비가 잘 안 들이치게끔 이렇게 다 잘 돼 있고, 이 데크 어느 쪽에서 보나 이 앞쪽에 이렇게 아주 좋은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요즘은 이제 조금 늦가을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해가 좀 일찍 지기는 해요. 그래서 좀 저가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앞쪽에 아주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. 앞에 보면은 눈 아래로 이렇게 야산들이 여기저기 옹기종기 자리 잡고 있고요. 이제 좀 멀리 큰 산들이 있고 그런데 바로 앞에 이제 차 지나다니는 것과 그 다음에 야산들을 내려다보는 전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시골에서 이런 자연 풍경을 즐기면서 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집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제 집 원래 현관은 이제 이쪽이에요. 이쪽에서 들어가는데 집 내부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방이 3개가 있고요. 방 자체도 아주 이쁘게 잘 돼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. 현관 딱 들어오면은 이제 집은 이렇게 보이죠. 바로 요 앞에 있는 거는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, 거실 바로 뒤쪽에는 주방이 있고 있는데, 일단 이제 방부터 살펴볼게요. 방 3개, 화장실 2개 이렇게 돼 있는데, 우측에 보면은 이제 농 있는데, 그 농은 요즘은 그런 이제 붙박이장 이런 것들도 많이 하는데, 요건 붙박이장 아니고 이거 직접 원목으로 짠 농인 것 같아요. 눈으로 보기에도 예산농이 아닌 것 같고요. 이제 침대 있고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두셨고요. 그리고 왼쪽에 보면 책꽂이 있고, 이래서 요 방은 이제 서재 겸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2개 중에 이제 거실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. 여기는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, 저 안쪽에 이제 샤워부스 있어요.
이제 거실인데요. 거실 자체가 굉장히 좀 크고 앞쪽 창문을 통해서 멀리 그 자연 풍경을 내다보는 그런 전망이 아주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은 이제 이렇게 보이고요. 주인께서 이런 보면은 이제 나무나 이런 걸 좋아하시나 봐요. 여기 보면은 원목 테이블도 있고 조금 전에 농도 그렇고 요 우측에 요 의자, 요것도 그 나무로 돼 있는 그런 의자고요. 반대쪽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보이죠. 그리고 이제 요쪽 또 한번 볼게요. 이 집은 이제 여기에 그 작은 보조 주방을 이제 옆쪽으로 따로 뺐어요. 그래서 아마 요 공간이 필요가 없으면은 여기 작은 방이나 아니면은 뭐 그 별도의 드레스룸 뭐 이런 걸 만드셔도 될 것 같고, 만약에 다른 공간으로 쓰고 싶으면은 요 이제 사시는 분께서 얼마든지 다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재는 이제 주인께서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싱크대, 작은 싱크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세탁기, 건조기, 냉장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여기다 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인데요. 건축 면적이 이제 다른 집에 비해서 이 집은 좀 월등히 좀 크죠. 이제 그래서 그런지 여기 보면은 주방도 아주 크게 하셨어요. 보통 집들보다 주방 크기는 거의 배 가까이 정도 될 정도로 주방을 아주 크고 시원하게 하셨는데, 여기서 이러저러한 뭐 요리하고 이런 거 하기에 아주 편하게 할 수 있게끔 굉장히 크게 하셨어요. 그리고 요 옆에는 여기 이제 테이블, 식탁이 있고요. 싱크대는 이렇게 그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만드셨어요. 이쪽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요 앞에는 보면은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나 그 냉장고 이런 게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전에 그 설명드렸던 바깥 여기 이제 텃밭 부분은 여기에 문이 있습니다. 이제 문을 바로 열고 나가면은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여기 텃밭 부분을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쪽 현관으로 돌아다니지 않아도 이쪽 이제 후문 쪽, 뒷문 쪽으로 나와서 요 텃밭 여기 와서 이제 뭐 필요한 거 뜯어다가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, 또 요 왼쪽 여기 이제 테이블에 여기에 나와서 이제 즐길 수도 있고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뒤쪽에는요, 이제 요 작은 방이 이제 손님 방이 하나 별도로 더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요게 이제 이런 옷들이나 이런 거 이제 여기다 보관하고 계시는데, 이제 혹시 손님 좀 많이 오시거나 이럴 때는 별도로 손님 방을 만들어 놓으셨대요. 그래서 이제 손님 방 쓰고, 요 안쪽에는 이제 또 화장실이 있죠. 네, 별도 화장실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손님 방 이렇게 별도로 쓸 수 있게끔 화장실까지 다 만들어 놓으셨다. 이제 그 손님 방까지 만들어 놓은 집들은 거의 처음 봤네요.
정리하면은 이 집은 이제 그 충주 신니면에 있는 집인데요. 요 보시다시피 거실을 아주 넓고요. 이 앞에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그리고 여기는 다른 집들에 비해서 이제 건축 면적이 크다. 그래서 나는 좀 넓은 집에서 이렇게 살고 싶다, 이런 분들, 건축 면적이 좀 커서 내부 공간 좀 큰 집, 이런 거 원하는 분들이 살기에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고, 집 자체가 너무너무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그 이쁜 집이고요. 앞쪽 전망이 너무 좋은 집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늘은 그 날씨가 아주 화창하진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앞쪽 전망이 아주 좋고요. 약간 또 조금 늦은 시간이라 햇빛 자체가 이제 이쪽은 약간 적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보통은 여름이나 뭐 해가 그 좀 길거나 보통일 때는 요 정도면 아주 햇빛 좋고 가장 그 지내기 좋은 시간대인데, 요즘은 해가 짧은 그런 시절입니다. 앞쪽 전망 너무 좋죠. 여기 이웃집들도 보면은 다들 와서 이렇게 잘 살고 있고요. 집 상태들이 보면은 전부 다 아주 깔끔한 그런 이웃집들이에요. 그래서 이웃도 중요합니다. 시골에 와서 사는 거는 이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웃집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야 내 집도 또 더더욱 이뻐 보이고 좋아 보이고 그렇게 보이고요. 네, 전망 너무 좋고요. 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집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집이 다른 집과의 차이는 건축 면적이 크다. 그 다음에 이 그 정원하고 텃밭 이런 부분이 다 보통 집들보다는 아주 아주 그 훨씬 잘 꾸며놨어요. 그리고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어떤 분이 오시든지 간에 바로 있는 그대로를 잘 써서 잘 그 즐길 수 있게 돼 있고, 집 뒤에 있는 이런 그 산에서 나오는 이런 그 공기를 마시면서 아주 편안하게 그 시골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